네, 오늘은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마이모 모찌 아이스크림 sweet 망고 맛을 사왔습니다. 네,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냉동실에서 꺼낸 지 좀 돼가지고 이렇게 했는데, 아, 이렇게 돼 있네요. 약간 찰떡 아이스 그렇게 생겼네요. 그냥 한번 먹어보고 나중에 칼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볼게요. 아, 이게 거의 8,000원이거든요? 아, 7,000원이에요. 6,900원이에요. 진짜 맛없네요. 절대 찰떡 아이스 그런 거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약맛 나고요. 떡도 진짜 맛없고. 와, 진짜 맛없다. 이런 걸 왜 팔지? 망고 모찌 아이스크림인데 절대 사 먹지 마세요. 내일 모레 가족 들어오는데 하나씩 먹어보라고 해야겠네요. 진짜 맛없다. 안에 있는 아이스크림은 그나마 <clears throat> 시원하고 맛있는데 이 떡은 진짜 못 먹겠어요. 하, 진짜. 그냥 이거 먹을 바에는 찰떡 아이스를 먹는 게 훨씬 낫고, 아니 찰떡 아이스는 두 개에 1,000원이란 말이에요. 두 개에 800원 하는 데도 있어요. 싼 데서는. 근데 얘는 무슨 6개 6,900원이나 한 개에 1,000원이 넘어. 1,200원. 장난 진짜. 왜냐면 제가 칼로 자르는 거 보여드리려 했거든요. 근데 그럴 가치가 없는, 칼을 꺼낼 가치가 없는 그런 맛이고요. 절대 먹지 마세요. 아, wow, it's trashy. It's, oh my god. Oh, I should have. <laughs> I should have bought another ice cream or yogurts. It's very, very terrible. Yes. 진짜 맛없네요. 근데 안에 있는 아이스크림만 먹으면 좀 괜찮긴 해요. 근데 제가 이 아이스크림 먹으려고 6,900원 낸 건 아니잖아요. 그죠? 네. 냉동실에 넣어놓고 주말에 가족들 오면 하나씩 먹여봐야겠습니다. 그럼.